요즘 핸드폰 바꾸려고 대리점 가보셨나요? 기계값에 요금제, 부가서비스까지 싸게 사러 왔다가 매달 통신비만 십만 원 넘는 경우 흔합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만 하시면 핸드폰 값도 통신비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리점 거치지 않고 핸드폰 싸게 사는 법, 그리고 요금 폭탄 없이 통신비 절약하는 요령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대리점, 자급제 뭐가 다른 걸까요? 대리점에서 휴대폰을 사면 단말기 할인 대신 약정이 생기고 고가 요금제, 부가서비스, 위약금까지 따라옵니다. 반면 자급제폰이나 중고폰은 기계만 따로 구매해서 원하는 통신만, 원하는 요금제로 내가 직접 연결해 쓰는 방식이에요. 요즘엔 쿠팡, 십일번가, 스마트스토어에서 자급제폰, 번개장터, 헬로마켓, 세컨폰 사이트에서 중고폰 이십에서 오십만 원대에 충분히 구입 가능합니다. 그럼 통신은 어떻게 연결하나요? 기계만 샀다면 이제 통신만 연결하면 되겠죠? 바로 알뜰폰, 선불폰 유심을 끼우는 방식입니다. 알뜰폰은 매달 자동결제로 후불 정산, 선불폰은 내가 충전한 만큼만 사용하는 구조. 약정 없이 쓰고 싶은 분들에겐 선불폰이 더 자유롭고 신용 미납 걱정이 있는 분들도 바로 개통 가능합니다. 자급제, 중고폰 조합에 잘 맞는 요금제 사 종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엘티이 삼구육 요금제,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데이터 십 점 삼 기가를 제공하고 이를 다 써도 삼 메가비피에스 무제한으로 계속 이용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유튜브, 내비게이션 가볍게 쓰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두 번째, 엘티이 사오구 요금제, 월 삼만 오천구백 원이고 삼구육보다 십 기가 많습니다. 삼구육에서 데이터를 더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 있는 실속형 플랜입니다. 세 번째, 엘티이 칠칠공 요금제, 월 칠만 칠천 원이고 기본 십일 기가를 제공하고 매일 이 기가씩 충전됩니다. 업무용, 배달폰, 장시간 외근하는 분들께 안정적인 요금제예요. 네 번째, 매일 오 기가 요금제, 월 팔만 오천구백 원으로 케이티망은 한 번에 백 기가, 엘지망은 하루 오 기가씩 최대 백오십 기가를 제공합니다. 고화질 영상, 고사양 게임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는 진정한 무제한에 가까운 플랜입니다. 자, 이제 온라인 셀프 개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간편인증서와 유심이 있어야 합니다. 간편인증서는 토스, 패스, 카카오, 삼성패스, 페이코, 국민은행, 신한은행 중 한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심이 필요한데요. 꼭 호환되는 걸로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케이티는 민트색 포장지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바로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CU, 지에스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단, 사용하실 휴대폰에 케이티 단말기 미납금이 남아있다면 엘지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엘지는 검정색 포장지로 된 모두의 원칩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이마트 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 혹은 지하철 화장실 앞 자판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만약 나가기 어렵다면 홈페이지에서 두 시간 이내로 받아볼 수 있는 무료 퀵배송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셀프 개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개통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매한 유심이 케이티면 케이티망을, 엘지면 엘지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간편 인증수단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중이셔도 기존 인증서만 유효하면 가능합니다. 신규 가입, 내국인, 선불 순서대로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상태에서는 기존 번호 그대로 사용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신규로 선택해주세요. 케이티 유심은 팔구로 시작하는 숫자 열아홉 자리를 입력하시고 맨 뒤 알파벳 F는 제외해주세요. 엘지 유심은 모델명 다섯 자리와 일련번호 여덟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본인의 데이터 사용량에 맞춰 요금제를 골라주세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엘티이 삼구육, 엘티이 사오구 요금제입니다. 고객님의 성함과 개인정보 등을 입력해주시고 넘어갑니다. 원하는 번호 뒤 네 자리를 입력해주시고 조회를 누르면 사용 가능한 번호가 나옵니다. 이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납부 정보를 입력해주시는데 선불은 지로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계좌 발급을 선택하시고 개통 신청 버튼을 누르면 오 분 이내로 개통이 완료됩니다. 개통이 완료되셨다면 와이파이는 끄신 상태에서 유심을 꽂으시고 전원을 껐다 켰다 혹은 비행기 모드 세네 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금 충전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계좌로 입금 후 알려주시거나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에서도 가능합니다. 카드, 계좌이체, 토스, 카카오페이 다 가능하고 자동 충전 기능도 있으니까 편하게 선불폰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올리브 모바일 카톡 채널을 통해 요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대리점 거치지 않아도 자급제폰이나 중고폰을 직접 사서 선불폰 요금제만 연결하면 매달 통신비는 확 줄이고 복잡한 약정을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개통 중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실시간으로 도와드릴게요. 올리브 모바일은 연중무휴 삼백육십오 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개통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